여러분들은 왜 아까 나무 조각 구멍이 위에 두 개 있고 밑에 하나 있는 그런 어떤 조각을 보고 사람 얼굴을 떠올리셨냐면, 여러분들 부모님이, 그죠? 저는 저희 어머니가 저를 너무 사랑하셔서 맨날 쓰다듬어 주시고 저를 이렇게 눈 마주치 주시고, 그래서 제가 구멍이 세 개 있는 걸 제일 많이 맞닥뜨린 건 사람 얼굴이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인간 지식이 필요하고, 예를 들어 어, 정글북에 나오는 모글리는 사람한테 다 컸기 때문에, 곰한테 크고 표범한테 키워졌기 때문에 그런, 여기 지금 원래 아까 사용했었던 그 나무 조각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그걸 보고 사람이다가 아니라 어 얘는 뭐더라, 뭐 너 뭐, 뭐 곰이야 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람 지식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 아닌 대상에게도 사람의 지식을 많이 활용을 한다. 뭐 이런 거. 지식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동기적인 요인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 우리가 효능 동기라고 해서 어, 세상을 컨트롤하고자 하는 동기가 굉장히 높았을 때, 예를 들어 우리 애가 서울대학교에 가야 되는데 너무나 간절하죠. 그러면 어디로 가요? 새벽 기도를 가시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종교적인 행동 자체도 어, 사회인지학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가능한 거예요. 또 하나 이제 알려진 바로는 사회성 동기. 너무나 외로우면 우리는 없는 사람도 만들어내서 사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캐스터웨이라는 유명한 오래됐지만 영화에 보면 윌슨이라는 손바닥 자국을 보고 사람 얼굴을 떠올리는 것도 이런 식이다. 그래서 사회적인 비슷한 뭔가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어떤 대상에 대해서 마음을 읽어내는 그런 조건 조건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일반적인 가상인간 혹은 인간과 유사한, 그렇지만 딱 인간은 아닌 그런 대상에 대한 우리는 어떤 조건에서 그렇게 더 어, 어떤 조건에 따라서 그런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리고 그런 대상이 어떻게 현현하게 되냐면 인간이 아닌 그런 어떤 비인간 존재가 마음찬 어떤 그런 대상으로 나오기도 하고, 예를 보여드리겠지만, 그리고 인간을 이겨먹으려는, 그래서 챗지피티가 처음에 등장했을 때 뭐가 제일 많이 나오냐면 답안을 작성하게 한 다음에 챗지피티로 하여금 교수님이 채점을 했더니 삐뿌리 이상은 받더래. 그게 뭐냐면 너보다는 잘할걸 챗지피티가 라고 언론이 됐던 아니면 그 서비스를 만드는 어떤 회사가 됐던 알파고에 의해서도 볼 수 있듯이 많이 시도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 상황에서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라는 게 이제 제 연구 주제입니다. 외로운 이용자, 사람들은 외로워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어떤 그런 환경, 조건들 안에서. 근데 그걸 가만히 보면, 아, 특히나 혼밥 문화가 많이 확산이 돼서, 근데 혼자 밥 먹는 학생들이 혼자 그냥 멀뚱멀뚱 보고 벽 보면서 꼭꼭 씹어서 먹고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고 하나씩을 본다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씩 보고 있는 거에 핸드폰에 혹은 뭐 패드에 거기에 똑같이 그냥 벽에 나와 있고 그냥 나와 있느냐? 아니죠. 누군가가 사람이 있어서 그게 무한도전이 됐던 러닝맨이 됐던 웃고 떠들고 하는 것들이 나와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isolated 돼 있지만, 고립되어 있지만 뭔가 연결, 간접적이거나 한 다리 건너서거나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관찰되어 있고, 아주 그냥 깔깔깔대고 약간 좀 비하적으로 어, 웃으려고 막 이렇게 이런 사례들이 나왔고 있지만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결혼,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떤 게 알려져 있느냐, 챗지피티 이전에 이런 어떤 미디어 환경에서 사람들은 외로움일 때 텔레비전을 더 많이 보고 그 안에 있는 캐릭터들이랑 유사적인 사회작용을 한다. 유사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한다.
사회적으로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인터넷 사용이 과하더라. 외로움, 엄마랑 사이 별로 안 좋은 애들은 게임 많이 하더라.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 어, 어떻게 보면 어, 원인과 결과를 좀 바꿔서 해석하는 거긴 한데, 우리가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의사 사회적인 존재, 사람이 꼭 아니지만 비슷한 어떤 그런 존재에 대한 갈망이 좀 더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저는 이걸 발견을 하게 되면 이제 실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 또 간단한 실험에서는 요런 대상을 보고, 요 마네킹이고, 요 아주 해상도를 좋게 준비해 주셔서 바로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 실제 사람을 보여주고 이 사람 마음이 어때? 라고 물어볼 건데, 그 전에 어떤 조치를 취했냐면 고립 컨디션을 만들어서 너 외로웠었던 때를 한번 생각해 봐봐 라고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어떤 실험 참여자에게는 친구랑 행복했었던 거, 다른 사람이랑 재밌게 했었던 거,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봐봐. 그래서 조건을 준 거죠. 떠올리게 하면서, 함으로써. 그래서 봤더니 리얼, 실제 사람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사람 인지 능력 있어. 감정 느낄 수 있어. 그래서 그 차이가 없었지만 아까 그 마네킹에 대해서는 외로움을 느꼈었던, 외로운 상, 상, 상황을 상상했었던, 생각했었던, 회고했었던 그 사람들이 이런 마네킹에 대해서 어, 얘 의도 있어. 어, 얘 뭐 감정 느낄 수 있어. 어, 얘 뭐 의지를 가지고 있고 계획할 수 있어 라고 대답하는 반응이 조금 더 높았다. 그래서 이론이 예측하는 바와 제가 이제 관찰적으로, 실험 연구는 아니지만 관찰적으로 됐었던 그런 연구들을 지지하는 방향의 그런 연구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지금 연구 주제는 이제 제가 이름 붙이기로 마음찬 가상인간인데, 가상인간이 어떤 형식으로 우리 사회에 등장하게 될까라고 질문 주시는데 저는 답이 없어요. 저도 물어보고 싶어요. 아마 만드시는 분들, 서비스 기획자들은 어떻게 보면 그 경제적인 그 monetary incentive, 어, moneti, motivation 때문에 돈 많이 벌려고 사업 대박 사업 아이템을 찾으시려고, 그렇죠? 그래서 스타트업 뭐 하시고 서비스 기획하시고 막 그러실 텐데, 그게 열 개 중에 아마 아홉 개는 망할 거고, 그 중에 하나는 대박 컨텐츠로 성공할 수도 있고, 그럼 이제 어떤 그런 형식으로 등장을 하게 될까 예측해 보면 이 승리호라는 영화에서도 한번 제안을 했습니다. 실제 서비스는 아니지만, 그래서 업동이라는 주인공, 그 요즘엔 뭐 크루라고 그러나, 주인공 애들 그 팀들에 같이 소속돼서 적을 향해서 싸우는 그런 인공지능 혹은 로봇인 거죠. 근데 재밌는 설정 중에 하나는 이 로봇은 의지가 있고 뭐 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마치 사람처럼. 그래서 뭘 하고 싶냐면, 이것도 약간 좀 그런 컨셉이 들어가죠. 얘는 남자인 것 같아. 왜냐하면 싸움을 되게 잘하거든. 힘도 좋고 물리적인 어떤 그런 신체적인 조건도 좋은데 피부 이식을 받아서 여자가 되고 싶어. 로봇이 인간이 아닌 그런 대상이 욕망이 있다고? 그 스토리에 녹아들면 그냥 아 그럴 수 있지, 뭐 외부 상상이 그럴 수 있지 했는데, 뭐 불쾌한 골짜기 이론이나 이런 걸 보면 어떤 그 감정이나 욕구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진 비인간 대상은 조금 약간 역겨움이나 어떤 불쾌함 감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물며 사람도 식탐 많은 사람은 꼴 보기 싫죠. 뭔가 막 하겠다고 막, 그죠? 그래서 꼴 보기 싫죠. 뭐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든 비인간이든 어떤 욕망. 근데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어떤 비인간 존재가 로봇이 지능형, 음, 음, 뭐 챗지피티가 혹은 인공지능이 그런 어떤 욕망을 가져서 뭔가를 좋아해야 그걸 광고 모델로 쓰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가상 인플루언서도 많이 이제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는데 멋진 세단을 타고 볼보를 타고 차에 내리면서 이제 내가 나 좀 잘 나가라고 있는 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저거 사고 싶다 하는 욕망을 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는 가상인간을 가지고 혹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가지고 그런 욕망들을 뿜뿜 넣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너도 하고 싶지? 한번 봐봐. 한번 음, 저도 이제 보는 거죠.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이제 제가 봤었던 연구는 아, 이론적인 근거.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옷을 입고 다니는 것들 혹은 특정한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고유하게 원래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외부적으로 다 결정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많이 든 게 블랙핑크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그 음악이 별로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여기 그 리뷰, 그 리액션 비디오가 되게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다 보다 보니까 나도 완전히 좋아하게 된 거예요. 걔네들이 친절하게 다 여기가 여기가 너무 멋있다고 얘기해 주거든요. 그 얘기는 제가 어떤 걸 좋아하는 게 오롯이 저한테 온 게 아닌 거예요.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 너무 좋아라고 하트 뿅뿅을 보여주니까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내가 왜 이 대상을 좋아하게 됐지? 왜 내가 공부를 하게 됐지? 저희 부모님이 약간 그런 걸 암암리에 느꼈거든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어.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아이를 키우거나 뭐 이럴 때 내 가치를 우리 아들이 이렇게 우리 자식들이 따라하는 걸 보게 되면 아, 이런 걸로 어떤 그 특정 대상에 대한 어떤 선호나 가치관이나 이런 게 형성되지 않, 사회적인 social influence가 자동적으로 만들어진다. 근데 에이아이가, 근데 가상인간이 그런 것들을 우리 주위에서 보여주게 되면 어, 반응, 따라하게 될까라는 걸 보기 위해서 실험을 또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는 그림을 평가하게 하는 에이아이. 당연히 요즘에 생성형 에이아이로 뭐 이거에 대해서 한번 평가해봐 라고 물어보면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좋다, 싫다라고 얘기했을 때도 따라할까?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불러드리면 별 차이 없더라. 사람이 얘기하던 에이아이가 얘기하던 이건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해서 이게 실제로 차이가 없어서 없는 걸로 나온 거냐 아니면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없는 거냐라고 나왔는데 일단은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인공지능이 얘기한 거랑 크게 차이 없다라는 게 요즘 큰 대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기는 인공지능에 대한 우리의 적응적인 반응은 어떨까? 되게 딥마인드라는 알파고를 만든 그 구글 자회사는 머리를 되게 잘 썼습니다. 이세돌이라는 약간 좀 어, 이렇게 쇼맨십도 있고 상품성 있는 그런 바둑 기사를 데려다가 오 대 일로 발라버렸죠. 어, 이겨버렸죠. 그리고 나서 어떤 기술의 어떤 그런 사회적인 어떤 인상도 확 심어줬었던.
이런 어떤 인공지능한테 계속 지게 되는 우리 인간을 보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할까라는 게 이제 제 어, 그런 그 연구 주제이기도 해서 여기서는 어떤 걸 봤냐면 특히나 이제 사람들이 어, 인공지능을 가지고 이것저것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영어, 어, 그, 그 그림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험 연구를 할 때 이렇게 속이는 deception 연구를 하는데 이거 지금 인공지능이 만든 건데 어, 사람이랑 competition을 해서 사람을 완전히 이겨버렸어요. 그래서 또 붓터치나 뭐 이런 세밀한 것도 이제는 로봇이 그냥 더 잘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평가하게 됐냐면 이런 거 한번 그림 한번 평가해 보시겠어요? 이거는 사람이 그린 거예요. 어땠어요? 어, 그래서 의도적으로 붓터치가 아주 고급스러운 그림과 붓터치가 조잡한 그런 그림 보여줬죠. 아시겠듯이, 예상하시겠듯이 사람이 완전히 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어 나쁘지 않네. 어, 사람이 아직 붓터치는 훨씬 우원하더라고요. 인공지능이 로봇이 안 되더라고요. 어, 잘 그렸네. 아, 이게 뭐야? 어, 라고 판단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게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떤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비교적으로 잘 비교를 가지고 있는 게 뭐지? 뭘 잘하지? 라는 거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예전에는 뭐 전화번호부를 손으로 적고 막 이랬을 때는 전화번호 한 삼십 개 외우지 뭐, 오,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누가 그걸 갖다가 자랑을 하고 막 이럴까 라는 생각도 들고, 아까 지금 환대하시면서 이렇게 환담하셨을 때 말씀 나눴던 게 챗지피티로 인해서 어떻게 될까 막 우리가 숫자를 배우기 전에는 아마 더 산수학원 안 다니지 않았을까? 근데 계산기가 나와서 숫자를 훨씬 더 인공지능이 잘하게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느 정도 배워야 되니까 그 정도는 따라가야 되는데 더하기 빼기를 잘한다고 해서 또 그거를 뭐 너무 우리가 열등감 갖지 않는 어떤 새로운 가치가 책이 만들어지는데 어떤 그런 거에 대한 함의를 보여주는 그런 연구가 아니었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는 내추럴 사이언스라고 해서 자연 현상을 이해하려고 엄청 짱구를 굴렸습니다. 그래서 뭐 아인슈타인이나 뭐 아니면 뉴턴이나 뭐 사과가 떨어지네, 뭐 만유인력이네 막. 근데 그런 것들은 뭐 어떻게 보면 뭐 천체의 어떤 그런 그 빅뱅에 의해서 이렇게 천체들이 이렇게 떠돌게 다니고 떠돌게 되고 그리고 나서 안정화된 다음에 이해하려는 거고, 어떤 면에서는 왜 우리가 이런 동네는 이런 동식물이 살고 저런 동네는 저런 동식물이 살까, 진화의 과정 중에서 그렇게 안착된 거예요. 인공지능은 이제 그 새로운 씨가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그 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인공지능을 어떻게 사용하게 될까에 대한 거는 어, 인공지능을 이 세상에 소개하고자 하는 그런 기술팀들, 아니면 스타트업들, 그런 대기업들, 회사들과 그거에 반응하는 우리들, 그리고 그거에 반응해서 새롭게 가치관을 정립하고자 하는 분들, 우리 목사님들 어떻게 사용할까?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